네, 중국의 한 애견인이 강아지의 마음을 풀어주는 마사지 비결을 소개했습니다. 과연 어떤 마사지일까요? 어깨부터 머리까지 꾹꾹 시원하게 얼굴 마사지를 해주면요. 산책하러 나가지 않아 서운한 견심도 풀어진다네요. 야!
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하! 귀여워.
뭐야, 왜 이렇게...
가만히 있네요.
아이고 귀여워라.
시바견.
근데 심지어 가만히 있네요.
얼굴이 왜 이렇게 잘 늘어나?
시원하게 봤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와.
빵떡 된다.
진짜.
살인가?
반려견과 조금 더 친밀한 느낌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 밤 얼굴 마사지 한번 시도해보시죠. 무엇인가를 보고 깜짝 놀란 한 남성. 과연 그는 무엇을 보았길래 이렇게 깜짝 놀라는 걸까요?
오.
오, 우와, 오.
오?
호랑이?
와, <laughs> 호랑인데?
마을 한복판에 지금 호랑이가 있는 거예요?
고양이 아니야? 누가 봐도 호랑이 같은 상황. 남자는 경찰서에 신고하고 사진을 찍어 증거를 남기기로 했는데요. 자세히 들여다보니 엥? 그 호랑이의 정체는 바로 자신이 키우던 강아지였던 것입니다.
어? 아, 그러네. 주둥이가 강아지네. 야, 그림자가 진짜 교묘하게 호랑이 무늬처럼 나왔다.
어? 왜 저기서 저러고 있는 거죠? 네, 철창 그림자 때문에 호랑이로 착각했던 거죠. 많은 누리꾼에게 큰 웃음을 선사한 대륙의 반려견이 4위를 차지했습니다.
4위였습니다. 어떻게 보셨어요? 강아지들이 마사지를 좋아하나요? 유라 씨네 강아지는 어때요?
저는 가끔 해줘요.
아, 그래요?
애들 사람도 마사지 받는 걸 좋아하는데 강아지들이 안 좋아하겠어? 하면서 전 목 마사지를 되게 살짝 힘이 세면 아플 것 같아서 진짜 이만큼 이렇게 해주면 애들 그 귀 마사지도 귀도 되게 좋아해요.
오, 그래요? 아유, 그 정도?
귀 부분 만져주거나 주물딱주물딱 해주고 목 해주면 애들이 눈 감고 가만히 받아요. 되게 좋아해요.
그래요? 사람도 저런 마사지를 좋아할까요? 이렇게?
어? <laughs>
<laughs> 자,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호랑이로 착각한 반려견.
<laughs>
이거는 보는 저희도 깜짝 속았거든요.
진짜
아니, 딱 멀리서 보면 진짜 호랑이처럼 보이는 것 같아요. 아까 확대하기 전에는 딱 호랑이 그 그림자 절묘하게 아주 그냥.
그니까요.
맞아. 우리 동네 갑자기 저런 게 떡하니 누워있다고 생각해봐. 깜짝 놀라죠. 근데 언뜻 보고 놀라는 경우는 있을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예. 그러니까 꼭 뭐 동물이 아니더라도.
저는 가끔 운전하다가 그 제 차가 다른 창문에 비쳐서 전 제 차 보고 놀라요. 그 불빛이 갑자기 누가 차가 이렇게 확 오는 줄 알고.
아, 본인 차 불빛에
아, 저도 가끔 그런 적 있어요.
예. 아, 그쵸, 그쵸.
예.
저 있어요.
그런 경우 없으세요?
그 버스 뒤에 있잖아요. 제일 뒷자리. 거기 창문에 진짜 너무 귀신같이 생긴 얼굴이 딱 있길래 그것도 겨우 가서 봤는데 물걸레가 진짜 절묘하게 정말 멀리서 제 친구들한테 얘기하는데 다 진짜 그렇게 보인다고 그랬어요.
그럴 수 있겠다.
그런 경우들이 진짜 많아요.
집에 밀대가 있어요?
아니,
그 버스 뒷, 예.
아, 버스. 아, 예.